안녕하세요. 독일 슈퍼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양배추로 아주 색다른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오늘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오늘 할 요리는 바로 이 양배추로 겉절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양배추 김치하면 뭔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정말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정말 맛있어요. 그렇지만 만들기는 아주 어렵지 않다는 점. 자, 오늘 이 양배추로 한번 맛있는 겉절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는 반통만 써줄 거고요. 이 겉에 이렇게 상에 있는 겉잎은 떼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양배추는 겉잎을 떼서 정리를 해주었고요. 중간에 이렇게 굵은 심지도 이렇게 제거를 해서 준비를 해주었어요. 양배추는 칼슘이 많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우유에 함유되어 있는 칼슘 못지않게 이 안에도 칼슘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양배추는 삶으면 회분, 단백질, 당질, 비타민 등 영양소가 파괴된다고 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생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몸에 더 흡수도 잘 되고, 그래서 이렇게 겉절이로 담가서 드시는 것도 아주 좋아요. 자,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주시면 돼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주신 다음에 한 30분 정도 소금을 넣고 김치처럼 절여줄 거예요. 크기는 너무 크지 않게 한 이 정도로 썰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 <clears throat> 썰어 주었고요. 이제 굵은 소금을 넣고 절여주면 돼요. 굵은 소금은 한 4큰술에서 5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소금을 넣고 물을 살짝 넣어주시면 더 빨리 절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을 한 컵 정도 넣어주신 다음에 30분 정도 절여주시면 돼요. 양배추가 절여질 동안 이제 양배추에 들어갈 양념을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먼저 마늘 2큰술을 넣어주세요. 마늘 2큰술, 넣어주시고 고춧가루도 한 4큰술에서 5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5큰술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액젓도 한 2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액젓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매실액도 한 3큰술, 2큰술에서 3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저는 3큰술을 넣었습니다. 저는 매실액은 한국에서 가지고 왔어요. 근데 한국 마트에서, 한인 마트에서도 매실액을 팔거든요. 그래서 하나쯤 집에 놓고 쓰시면 활용도가 되게 좋으니까 매실액은 하나씩 꼭 사서 쓰는 게 좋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깨도 한 1큰술 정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양념은 미리 만들어 놓으셔야지 약간 숙성처럼 되거든요. 그래서 더 양념이 맛있어져요. 그래서 겉절이 담그실 때도 양념을 미리 만들어 놓으시고 이렇게 해 놓으시면 양념 자체가 숙성이 돼서 김치랑 버무릴 때 더 맛있게 돼요. 이렇게 버무려 주신 다음에 이제 이따가 양배추가 다 절여지면 양배추에 넣고 같이 무쳐주면 됩니다. 짠맛과 단맛은 기호대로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만약에 매실액이 없으시면 설탕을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좀 새콤달콤한 맛을 원하시면 식초를 한 스푼에서 2스푼 정도 넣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저는 오늘 식초는 넣지 않고 이렇게만 기본 양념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랩에 씌워서 잠깐 놔두시면 돼요. 한 30분 정도 놔두시면 됩니다. 양배추 겉절이에 들어갈 야채도 양배추가 절여질 동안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집에 있는 파를 좀 작게 썰어서 같이 넣어서 버무려 줄 건데요. 집에 고추가 있으시면 고추도 어슷썰기 해서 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오늘 파만 넣어줄 거예요. 한 요 정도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 썰어서 김치에 같이 버무려 주면 됩니다. 이 정도 크기로 썰어서 같이 이제 이따가 양배추 함께 버무려 주시면 돼요. 중간에 양배추가 잘 절여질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섞어서 주시면 돼요. 뒤집어서 밑에가 위로 올라오고 위에 있는 양배추가 밑으로 내려오게 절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잘 자리를 바꿔줘야지 골고루 잘 절여져요. 아니면은 너무 많이 절여지거나 너무 안 절여지거나 이렇게 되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손으로 뒤적뒤적 해주시면 돼요.
양배추가 아주 잘 절여졌어요. 이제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빼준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과 버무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양배추를 물기를 빼주시면 되고요. 빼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 이제 아까 만들어 놓았던 양념과 함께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념을 넣어주시고, 아까 파도 썰어 놓았던 파도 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양념을 만들어 놓았던 양념을 넣고 잘 버무려 주시면 돼요. 간은 싱거우면 액젓을 조금 더 넣으시고, 단맛이 부족하다 싶으면 설탕이나 매실 액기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잘 버무려 주세요. 짜잔, 맛있게 잘 버무려졌고요. 저는 따로 매실이랑 액젓은 넣지 않았어요. 간이 딱 맞아서 이제 이렇게 만들고 바로 드시면 돼요. 냉장고에 넣으셔도 되고 바로 겉절이처럼 드셔도 아주 맛있어요.
아삭아삭한 양배추 겉절이 완성. 제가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어요. 겉절이와 견주어도 아주 손색이 없습니다. 만들기도 어렵지 않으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재료도 아주 간단하고 맛은 아주 맛있어요. 오늘도 슈퍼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